자, 오늘 시험 끝나고 사회 첫 시간입니다. 경제활동과 경제체제, 이제 경제에 관해서 배워볼 건데, 이번 시험의 주된 범위는 아마 뭐 수요와 공급부터 해서 경제의 전반적인 관련된 내용들을 배우게 될 겁니다. 선생님 생각할 때는 그닥 그렇게 어려운 부분들은 아니기 때문에 조금, 어, 조금만 노력하면 충분히 잘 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경제활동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합시다. 자, 경제활동의 의미를 꼼꼼하게 외우세요. 재화와 서비스를 생산하고 분배하고 소비하는 활동입니다. 자, 재화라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재화는 물건입니다. 물건. 재화는 물건이고요. 서비스는 행동입니다. 행동, 행위. 자, 그래서 물건을 만들어내든 또는 내가 의사 선생님한테 가서 진료라고 하는 행동을 서비스를 받든 또는 우리 학원이나 지금 또 선생님한테 수업을 받는 것도 마찬가지로 서비스입니다. 그 사람들로부터 행위를 받는 거죠. 그죠? 자, 이런 물건이나 행동을 내가 만들어낼 수도 있고 분배하거나 소비하는 모든 활동을 경제활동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생산한다라는 건 말 그대로 만들어내야 되겠지. 그치? 그래서 만들어내는 것을 생산한다라고 하고 주로 기업에서 주로 많이 생산하겠다. 그치? 자, 그 다음에 이제 분배활동. 자, 분배활동이라는 것은 뭐냐 하면, 자, 내가 생산활동을 통해서 뭔가 물건을 만들었어. 그러면 근데 그 물건을 만들 때 참여했던 어떤 이제 부분들이 있을 거잖아. 예를 들어서 물건을 만든다라고 하면 노동력을 내가 투입했다든지, 아니면 자본, 돈이 이제 그 물건을 만들기 위해서 공장을 지어야 하니까 돈을 빌, 은행에 대출을 해와가지고 돈을 빌려왔다든지, 아니면 내가 땅이 필요해서 공장을 지을 땅이 필요해서 땅을 임대해서 거기 공장을 지어서 물건을 만들었다든지, 이런 어떤 물건을 생산하기 위해서 뭔가 투자했던 것들이 있을 거야. 그럼 거기에 대해서 내가 노동력을 고용했으면 그 사람들한테 월급으로 그것을 나누어 줘야 할 거고, 이제 내가 뭐 예를 들어서 백만 원을 벌었다. 그럼 백만 원에서 월급으로도 나누어 주고 또 재료비라든지 이런 것들로 해서 또 분배를 해서 그 물건을 어쨌든 생산할 때 들어갔던 그런 대가에 대해서 우리가 나누어서 공평하게 나누어서 주는 과정이 필요하다. 그런 것을 분배라고 한다. 자, 소비활동이란 건 뭐냐면 이제 이 분배를 통해서 아빠가 임금을 벌어왔을 거야. 월급을 벌어올 거야. 그러면 이제 그 월급을 가지고 내가 또 물건이나 서비스를 구매하는 행동을 우리는 소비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지. 자, 지금 설명을 통해서도 약간 아, 생산과 분배, 분배와 소비가 한 몸이다. 그러니까 같이 원활하게 돌아가고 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조금 알 수 있을 거야. 왜냐하면 내가 물건을 만들어야지만 분배 활동이 일어날 수 있고, 분배 활동이 있어야지만 내가 소비도 할 수 있다. 그리고 또 소비를 해야지만 또 생산활동이 일어나고, 또 생산활동을 해야지만 분배활동을 할 수 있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그래서 이 세 가지가 유기적으로 굉장히 연계되어서 하나라도 일어나지 않으면 그 뒷단원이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거지. 이렇게 생산, 분배, 소비하는 모든 활동을 경제활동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경제활동의 개념을 정확하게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희소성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볼까요? 아, 우리 이거 하기 전에 다른 교과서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나오는 그 부분 한번 조금 보고 갑시다. 어떤 거냐 하면은 이런 거죠. 자, 우리가 만약에 어, 가게하고 기업할 때 나오기는 하는데 간단하게만 보고 갈게요. 기업에서 생산 활동을 하기 위해서 내가 자, 가정이 가게가 있을 거고, 가게로부터 만약에 어, 가게로부터 노동을 받을 수도 있고 또는 자본을 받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땅을 임대할 수도 있다, 그지? 그러면 생산을 할 때 이런 것들이 들어갈 거고, 그리고 이 노동에 대한 대가가 뭐가 되겠지? 임금, 즉 월급, 자본에 대한 대가가 이자, 그 다음 지대에 대한 대가가 임대료, 이런 것들을 자, 기업에서는 집으로 분배해서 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말들 혹시라도 이제 혹시나 학교에서 제일 먼저 배울 수도 있기 때문에 한번 언급하고 지나갈 건데 두 번째 시간에 좀 더 자세하게 나올 겁니다. 자, 어쨌든 생산, 분배, 소비는 유기적인 연관관계를 가지고 돌아가는데 그런 활동을 경제활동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희소성 중요합니다. 시험에 꼭 나옵니다. 무조건. 백 퍼센트 무조건 꼭 나온다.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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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자, 희소성이라는 건 그럼 뭐냐 하면은 자원은 한정적이라는 거야. 자원은 한정적인데 사람의 욕구가 무한하다라는 거지. 그래서 자원이 희소해진다라는 거야. 희소하다라는 건 흔하지 않다라는 거지. 그러면 흔하지 않다. 그런 흔하지 않기 때문에 선택의 문제가 발생한다라는 거지. 그러면 이걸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이렇게 생각해봐. 내가 용돈을 무한대로 받으면은 정말 좋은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야. 내 주머니에 만 원이 한 장이 딱 들어있어. 난 무조건 용돈이 만 원밖에 안 받아. 자, 그러면 그 만 원을 가지고 내가 떡볶이를 사 먹을 건지 또는 뭐 옷을 살 건지 그걸 가지고 선택해야 된다라는 거지. 그지? 그래서 자원, 돈이라는 자원은 한정적인데 내 욕구는 떡볶이도 먹고 싶고 아이스크림도 먹고 싶고 옷도 사고 싶고 노래방도 가고 싶단 말이지. 그렇지만 그 중에서 나는 뭐를 할 수밖에 없다? 선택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왜? 용돈이 한정적이니까. 자, 그래서 희소성이 발생한다라는 게 어떤 의미인지 알겠지, 그지? 자원이 한정적이라는 거야. 자원은 한정적인데 나는 가지고 싶은 욕구는 굉장히 무한해. 많이 가지고 싶어. 그러니까 항상 그 중에서 선택을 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희소성이 생긴다. 자, 그러면 선택의 문제에서 우리가 경제 문제가 발생하는 거다라는 거거든. 자, 그러면 어, 선택을, 선택을 하는데 왜 경제가 발생해요? 왜 경제가 일어나게 되냐 하면 무엇을 얼마나 어떻게 누가 사용할지를 우리가 이 희소성 때문에 결정하게 된다라는 거야. 만약에 돈이 무한하고 또는 돈뿐만 아니라 마찬가지 뭐 가방을 만들 천도 들어가지 또는 뭐 디자인도 필요하지 이런 여러 가지 자원들이 무궁무진 무한하다라고 한다면 사람들은 선택을 할 필요가 없어. 그럼 고민할 필요가 없고 돈을 벌 필요도 없겠지, 그지? 하지만 누구나 가질 수 있으니까.
하지만 자원이 한정적이기 때문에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어, 적절하진 않지만 너에게 확 와닿을 수 있는 예시로 예를 들어서 비싼 뭐 가방이 있다라고 또는 뭐 명품 백이나 명품 옷이 있다라고 생각해보자. 만약에 이런 아이들이 자원이 무한해서 막 누구나 가질 수 있고 누구에게나 나눠주는 것이라면 그것을 우리가 명품이라든지 아니면 그걸 들고 있는 사람들, 어, 저 사람 돈이 많은갑다 또는 저 사람 성공했는갑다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거야. 그런 것들을 한정적으로밖에 만들어내지 않고 또는 한정적인 사람들이 그것을 선택하기 때문에 그것을 갖다 가지고 싶은 사람들은 또 많은 경제활동을 통해서 그걸 가지려고 노력한다라는 거지. 자, 만약에 그것뿐만 아니라 기업도 마찬가지야. 예를 들어서 보라색 필통이랑 하얀색 필통을 출시했어, 신상품으로. 그런데 만약에 사람들이 보라색 필통을 많이 사가는 거야. 그러면 기업도 한정적인 자원에서 그 물건들을 만들어내다 보니까 흰 필통은 자연스럽게 소멸되고 자연스럽게 그 물건 만들지 않고 보라색 필통을 더 많이 만들어내게 된다는 거야. 자, 이렇게 경제 문제에서는 선택이라고 하는 부분이 아주 중요한데 그런 선택을 하게 하는 가장 기본적인 이유가 자원의 희소성이라는 것 때문이다. 자, 그래서 자원의 희소성이라는 것은 자, 욕구는 무한한데 자원이 한정되어 있는 것을 말하고 이런 희소성 때문에 경제 문제, 우리 즉 선택이라는 것을 하게 된다라는 거 기억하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우리가 또 여기서 희소성이라는 거 설명을 하나만 더 하고 갈게요. 자, 희소성은 상대적이라는 거 반드시 기억합시다. 절대적인 개념은 아닙니다. 희소성은 상대적인 개념입니다. 그러면 상대적이라는 건 또 어떤 거냐 하면 이런 이야기야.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 날씨가 더워지고 있어. 자, 마트에 갔더니 에어컨은 열 대가 있고 난로는 다섯 대가 있는 거야. 자, 그러면 사람들이 난로 다섯 대가 있고 수량적으로 봤을 때는 난로 다섯 대와 에어컨 열 대 중에서 숫자만 봤을 때는 어, 난로 숫자가 적네, 난로가 희소적이다 라고 말을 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에어컨 열 대가 훨씬 더 희소성이 있다라고 보는 거지. 왜냐하면 계절이 여름이기 때문에 아무도 난로를 사지 않는다. 에어컨이 열 대가 있으면 그거를 원하는 사람들은 백 명, 천 명이기 때문에 에어컨이 훨씬 더 빠른 속도로 팔려나갈 거야. 이렇게 희소성이라는 개념은 절대적인 개념인 거야. 만약에 계절이 겨울로 바뀐다라고 생각해봐. 그러면 에어컨이 뭐 다섯 대가 있고 난로가 열 대가 있다 해도 당연히 열 대 있는 난로가 훨씬 더 희소성이 있다라고 본다라는 거지. 자, 이렇게 희소성이라는 개념은 계절에 따라서, 지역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얼마든지 바뀔 수 있는 상대적인 개념이다. 그래서 어떤 자원은 무조건 희소성이다. 어떤 자원은 무조건 희소성이 없다라고 말할 수는 없다. 그래서 어떤 자원이든 그 자원이 처해져 있는 상황에 따라서 희소해질 수도 있고 희소하지 않을 수도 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자, 선생님 지금 조금 더 이해를 돕기 위해서 많은 부연 설명을 하고 있는 거지. 실제로 골자는 간단합니다. 경제라는 건 뭐다? 재화와 서비스를 생산, 분배, 소비하는 활동이 경제다라는 거. 그거 포인트 하나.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자, 그러면 이런 경제활동을 왜 하게 되었다? 자원이 희소하기 때문에. 우리는 희소성이라는 것 때문에 선택이라는 걸 할 수밖에 없고, 그 선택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경제가 자연스럽게 만들어졌다. 그게 포인트 둘. 자, 그 다음에 이제 기회비용이라는 것은 뭐냐 하면, 여러분이 이렇게 선택을 할 때 포기하는 것 중에서 가치가 가장 큰 것을 기회비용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야. 자, 그러면 이것도 우리가 좀 이해를 돕기 위해서 부연 설명을 해볼게. 자, 여러분한테 주어진 시간이 한 시간이라고 하는 시간이 있는 거야. 그런데 내가 한 시간 동안 아르바이트를 하면 만 원을 벌 수가 있어. 자, 하지만 내가 한 시간 동안 시험 공부를 하면 시험을 백 점 맞을 수 있는 거야. 자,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이 나는 이제 성적이 더 중요하니까 공부를 하겠다라고 해서 한 시간 동안 열심히 공부를 해서 시험을 백 점 맞았어. 자, 그러면 여러분이 포기한 것은 뭐야? 만 원이지, 만 원. 내가 공부를 하는 대신에 알바를 포기한 거잖아. 그지? 그래서 그 알바비 만 원이 여러분한테는 기회비용인 거야. 자, 그러면 좀 이해가 됐죠? 그래서 내가 선택을 해야 되는데 선택한 것에 대한 가치가 기회비용이야. 내가 떡볶이하고 옷을 살까 두 개를 고민하다 떡볶이를 먹었어. 그럼 나 포기한 건 뭐야? 옷을 사는 거지. 그 옷을 사는 것이 기회비용인 거야. 옷을 사는 데 들어가는 비용. 그러니까 내가 포기하는 것에 대한 가치. 자, 그러면 가장 가치가 큰 거라고 말을 했다라는 거는 예를 들어서 내가 세 가지 중에서 고민했을 수 있어. 자, 시험 백 점 맞을 건지 또는 만 원을 벌 건지 또는 엄마 심부름을 해서 오천 원을 벌 건지. 자, 만약에 이런 세 가지 경우에서 내가 만약에 시험을 선택했다. 그러면 알바를 했으면 만 원을 벌 수 있고 엄마 심부름하면 오천 원을 벌 수 있어. 그러면 내가 포기한 것은 만 오천 원이 아니라, 왜냐면 난 주어진 시간 한 시간밖에 없잖아. 내가 시험 공부를 안 했다고 해서 엄마 심부름도 하고 알바도 할 수 있는 건 아니지, 그지? 그래서 그 주어져 있는 시간에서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가장 큰 것의 가치, 포기한 것 중에서 만 원짜리하고 오천 원짜리 두 가지를 동시에 포기했는데 그 중에서 가장 큰 가치인 만 원이 나한텐 기회비용이 된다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지? 그래서 기회비용은 포기한 것에 대한 가치인데 가치가 여러 개가 있다면 그 중에서 가장 큰 값어치를 기회비용으로 본다. 자, 그럼 합리적 선택이라는 건 당연히 돈은 적게 들이고 편익을 크게 해라 라고 되어져 있는데 편익이라는 것이 바로 뭐다? 만족감이다. 그래서 만족감을 크게 해라라는 말이 되겠다. 자, 그래서 우리가 그러면 조금 더 사회적인 용어로 표현을 한다면 합리적 선택이라는 것은 무엇이다? 기회비용은 최소로 하고 편익을 최대로 하는 것이 합리적인 선택이 되는 거다. 기회비용이란 건 내가 포기한 것에 대한 가치니까 포기한 것에 대한 가치는 제일 적게 줄이고 내 만족감은 최대로 늘려야 되겠지. 그지? 그래서 편익은 최대가 되어야지만 그것이 합리적인 선택이 된다. 자, 그래서 우리 오늘 경제의 가장 기본적인 개념에 대해서 오늘 배웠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경제체제, 경제 문제와 경제 체제에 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 두 번째 시간에 만나도록 합시다.